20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4점 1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 OABC가 있다. 이렇게 그림 문제가 나왔을 때는 문제에다가 표시를 하면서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문제의 조건을 잘 표시를 하면은 문제가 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일단 여기 나와 있는 조건들을 한번 표시를 하면서 문제를 보도록 하죠. 자, 점 좌표 나왔으니까 0,0 빼고 여기 1,0 있고요. 그리고 1,2도 있고요. 그 다음에 C는 0,1이네요. 꼭지점으로 하고 그 다음에 실수 K는 0에서 1 사이 요것에 대하여 직선 Y는 K가 세 선분 OC, OB, OAB와 만나는 점이 각각 DEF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자, OED의 넓이가 S1이다. 그러면 여기가 S1이네요. 그쵸? 사각형 OAFE. OAFE는 어디 있나요? 네, 여기가 S2. 그 다음에 삼각형 EFP가 S3. 마지막으로 사각형 DEBC가 S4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때 각각의 넓이의 제곱의 합의 최소값은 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문자가 K밖에 없으니까 K로 나머지 넓이를 나타내서 최소값, 최대값 이런 거 나오면 뭐 생각해야 되죠? 최소값, 최대값 나오면은 일단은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요거 생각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최대, 최소 나왔을 때 또 하나 생각해야 될 게 산술기하. 산술기하 평균 요 두 가지 정도로 하면 이제 최대, 최소를 거의 다 커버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를 봤으니까 한번 S1부터 S4까지 한번 천천히 구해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S1부터 한번 구해봐야 되니까 나머지는 일단 좀 지울게요. 필요 없는 부분은. S1을 한번 구하고자 하니까 얘는 직각삼각형이네요. 직각삼각형이면 길이를 표시해봐야겠죠. 길이. 일단 여기 길이는 얼마인가요? 여기 세로 길이가 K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 가로 길이는? 가로 길이를 모르니까 요거를 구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점 2가 어디 있는지 보니까 점 2는 어디 있어요? 여기. 요 직선상에 있죠. 요 직선은 0,0과 1,2를 지난 직선이다. 그렇게 하면은 직선 그래프 이름이 뭐예요? y는 2x라는 거 알 수 있겠죠. 2x라는 건 여러분 기울기의 의미를 잘 이해해야 되는데 2x라는 건 이쪽으로 한 칸 갈 때 위쪽으로 몇 칸 간다는 거야? 두 칸 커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 세로가 K라는 얘기는 가로는 얼마란 얘기야? 2분의 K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쵸? 왜냐면 1대 2의 비율이어야 되니까요. 자, 그러면 S1은 이제 끝났네요. S1은 2분의 1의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요. 4분의 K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제 S2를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S2는 아까 어디 있었죠? S2는 그 오른쪽에 있는 요 친구 넓이였는데요. K까지는 있고. 자, S2 한번 구해봅시다. S2를 구하려고 보니까 이 친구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일단은 밑변이랑 윗변이 나와 있으니까 아랫변, 윗변이 나와 있으니까 여기가 1이고 여기는 얼마죠? 그렇죠. 1-2분의 K고 여기 높이는 K였어요. 아까 왼쪽이랑 똑같죠? 요거 이용해서 해줘도 되고 아니면은 선생님은 크게 봤을 때 커다란 여기를 봤을 때 요 커다란 직사각형에서 요 S1만큼을 빼줘도 된다고 생각했어요. 뭐 어떻게 하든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일단은 조금 더 직관적인 등변사다리 아니 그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걸로 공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2분의 1 아랫변 더하기 윗변이니까 2 빼기 2분의 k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요거 정리해주면 어떻게 되나요? 2분의 그런데 여기는 요 안에 있는 거를 2로 통분을 해주는 게 빠르겠네요. 그쵸? 2분의 4-k로 생각을 하면은 아랫변이 4가 되겠고요. 그쵸? 4k-k제곱 이렇게 정리를 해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S3로 한번 가봅시다. S3는 위쪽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였죠? 삼각형의 넓이 또 필요 없는 부분은 좀 지워줄게요. S3는 요 넓이였습니다. 자, 그러면 요 넓이는 일단 밑변까지는 구해놨는데 높이는 어떻게 되나요? 높이는 여기 전체 길이가 여기까지가 2인데 2에서 k만큼 빼줘야 되니까 높이는 2-k가 되겠죠? 그럼 요것도 삼각형 넓이니까 2분의 1 밑변 1-2분의 k 곱하기 높이 2-k 이렇게 되겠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통분을 먼저 해주면 2분의 2-k니까 정리해주면 어떻게 돼요? 분모는 4고 2-k제곱 분자에 이렇게 올라가겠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S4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S4의 넓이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여기는 또 필요 없으니까 조금 지워주고, 여기가 S4인데요. S4는 좀 모양이 좀 특이하게 생겼죠. 모양이 조금 특이하게 생겼을 때는 좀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좀 있으면 좋아요. 이것도 이제 도형 문제를 많이 보다 보면 보이는데, 사실 S4는 어떤 도형에 속해 있죠? 여기 이렇게 커다란 삼각형 보이시나요? 이렇게 길쭉한 삼각형에서 누구를 빼준 거예요? 그쵸? 요만큼인 S1을 빼준 게 되는 거예요. S4는 다시 얘기하면 요 커다란 길쭉한 삼각형에서 S1 밑에 요만큼 S1을 빼주면 된다. 그럼 이제 커다란 삼각형 넓이를 봐주면 되겠죠. 그럼 여기 밑변은 얼마예요? C가 아까 0,1이었으니까 1이고 높이는 여기가 높이죠? 여기도 1이네요. 그러면 앞에 있는 넓이는 2분의 1이고 뒤에 있는 넓이는 S1 4분의 K제곱 위에서 구해줬죠? 그래서 통분해주면 4분의 2-K제곱이다. 이렇게 해줄 수가 있겠네요. 자, 아직은 끝이 아니고 이제 여기서 요 식의 최소값을 구해야 되니까 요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S1 빼기 S3, S2 빼기 S4 요걸 한번 해봅시다. 자, S3 이제 실수만 안 하고 잘 쓰면 돼요. 자, 이제 위에 있는 식 그대로 가져와서 한번 써볼게요. 자, 요거는 앞에 있는 거는 4분의 k제곱에서 4분의 2-k의 제곱 요거를 물어보는 거네요. 그쵸? 그 다음에 S2에서 S4를 빼주면 여기 두 번째에서 네 번째 빼주면 되니까 4분의 4k 마이너스 k제곱에서 누굴 빼주면 돼요? 4분의 2 마이너스 k제곱 요거를 빼주면 되는 식. 자, 이제 위에는 필요 없으니까 조금 날릴게요. 여기에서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는 4로 통분을 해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선생님의 계산하는 팁인데 2-k제곱이랑 k-2의 제곱은 같죠? 그쵸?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물론 요렇게 순서를 바꾸지 않아도 잘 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저는 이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계산을 해주면 위에 뭐가 올라가나요? 4k-4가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뒤에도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없어지고 위에 올라가는 건 뭔가요? 4k-2 이렇게 제곱이 들어가겠네요. 자, 그러면 요거는 다 약분이 되니까 k-1의 제곱에다가 <clears throat> 뒤에는 k-2분의 1의 제곱 다시 전개해줘야겠죠?
<clears throat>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선생님은 세로 쓰기를 주로 많이 써주는데, 이렇게 되는 거는 일단 여기는 써주고, 요 친구는 다시 k제곱부터 시작하니까 또 여기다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뭐가 편하냐? 잘 보이죠? 이렇게 합쳐주기가 좀 편합니다. 그러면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기로 했었나요? 최소값을 구하려면 2로 묶어줘야겠네요. K제곱 마이너스 2분의 3k. 그럼 뒤에 얼마 필요하죠? 요거에 이 가운데 있는 거에 반절의 제곱이니까 4분의 3의 제곱. 그러니까 얼마가 필요해요? 16분의 9 얘가 필요한 거예요. 그럼 요만큼 더해줬으니까 8분의 9 빼주고 뒤에 있던 4분의 5 데려오고, 그러면 결국 남는 게 뭔가요? 2에 k 마이너스 4분의 3의 제곱 플러스 얼마다? 8분의 1이다. 그래서 최소값은 요 뒤에 붙어있는 8분의 1이 되겠습니다. 답은 1번이겠죠? 조금 복잡한 문제긴 했는데요. 그림이 나오는 문제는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일단 좌표를 잘 표시해주는 게 중요하고, 최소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2차 함수나 산술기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면 조금 더 방향을 찾기가 쉽겠죠. 이 문제 같은 경우는 2차 함수 최대 최소를 이용하는 문제였고요. 그림을 조금 더 크게 볼 수 있는 S4를 구하는 게 조금은 생각하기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